스킬도 못 써. 똑같은.
이 새끼를 그냥 땡기고 너 그냥 가서 혼자 잡아.
<laughs> 좋은 생각이었어.
<laughs> 무한 스턴이거든요. 이러면 어? 너 꺼져 씨발. <laughs> 스턴 스턴. <laughs> 어. 어? 야 할까?
이거 하자.
<laughs>
깜짝이야.
일로 와. <laughs> 어?
어?
아, 안돼 안돼 안돼. 지금 쿨 안 돈다. 이제 이제 됨 이제 됨. 아이 가자 나오자. 뭘 그렇게 숨어있냐. <laughs>
근데 이 새끼가 돌았나?
이 정신이가 나갔나 그냥.
<laughs>
어? 야 너도 일로 와.
이 돌았네.
너도 일로 와. 아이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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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응 계속 스턴이야?
야, 우리 암살티였냐?
몰라? 야 몰라 못 참아. 못 참아.
<laughs> 야, 잠깐만, 잠깐만.
못 참아. 너 궁 없잖아. <laughs> 일로와.
이씨.
못 참아.
야, 돌았니?
너도 못 참아.
일로 와.
지금만 참는다 쿨이니까. 아니 이 녀석이 어딜 가려고? <laughs> Cleanse? 의미 없어. 무한 스턴이야 이놈아. 어디까지 도망갈 수 있나 보자. 응애
어? <laughs> 어,
응애. <laughs> 일로와 씨년아.
이게. 어, 야, 풀었어.
어? 야 깠다 깠다.
풀었어, 풀었어, 풀었어.
오케이.
이제, 이제 조져. 이제, 이제 조져.
어 어디로 도망가? 어 나도 가? 응 나와? <laughs> 그런가? 모르겠고 일단 뛰어. 일단 뛰어.
<laughs>
어디가 씨년아.
아, 안 맞았다. 와!
어디가 씨년아 죽어. 아 성불했다.